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NN 파워토크의 황범입니다. 어, 수도권 집중, 지역 소멸 이런 이야기 저희가 누차 이 시간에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런 위기를 가장 민감하게 느끼는 곳이 다름 아닌 바로 지역의 대학들입니다. 지역 대학 입장에서는 이런 위기를 또 벗어나고자 치열한 노력들을 경주하고 있는데요. 좀 색다른 방법으로 대학의 활력을 불어넣고자 하는 분이십니다. 동명대 제십 대 총장으로 취임하신 전호환 총장 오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취임하시면서 두잉 대학이라는 개념을 이제 말씀해 주셨어요. 강조하셨고 doing 말 그대로 이제 영어로 뭐를 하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실천하다.
예, 실천하다, 어, 뭐 직접 해보다 이런 이제 의지가 담겨 있는 것 같은데 좀 적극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좀 설명을 해주시죠.
제가 Do-ing 총장입니다. 어, 저는 뭐 말보다는 대학 시절부터 어, 뭐 행글라이더, 요트, 승마, 스키 이걸 직접 체험하면서 어, 스포츠의 정신을 어, 상당히 제가 체득했습니다.
예, 두잉 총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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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또 학문도 열심히 했고 교수도 되고 총장까지 됐으니 예, 그래서 그 스포츠의 덕목들이 우리가 배울 것들이 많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러한 정신을 교육에 한번 접목시켜보자 한 게 지금 Do-ing 대학을 만든 겁니다.
네, 네, 네. 전인 부분에 더 많은 중점을 두셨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인성교육이 되겠죠.
그렇죠? 예, 결국에는 이 대학을 다니면서 젊은 청춘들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바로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이게 젊었을 때 고생은 사서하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러한 경험의 소산들이 결국에는 나중에 큰 자양분이 되기 마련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이 두잉 대학이라는 부분이 어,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자리 잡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는데요.
맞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부터 이제 이게 교과목으로 선정이 되는 거죠.
내년부터. 어. 우리 원래 지금 벌써 학생 모집하고 있습니다.
과정이 어, 학생 모집을 하고 있고 보니까 세 개 전공을 두고 있는데 앙트러프러너십 전공, 유튜브 크리에이터 전공, 또 디지털 공연 예술 전공.
네, 네. 전공.
뭐 세 개 학과가 이렇게 선정된 이유가 있나요?
우, 어, 우선에 이제 학생을, 기존에 있는 학생을 줄이고 새로운 대학을 만들었잖아요.
예, 예,
그렇게 많은 학생을 어, 받을 수 없었고요.
예.
그래서 어, 뭐 전공이 있지만은 사실 칸막이는 없습니다.
음, 예.
두잉대학이지만은. 그래서 복수 전공도 할 수 있고.
예, 예.
그래서 요즘 그 대학들이 뭐 무용이다, 음악학과를 많이 없, 없애지 않았습니까?
예.
여러 가지 학생 또 취업 문제도 있고 해서.
예.
하지만 앞으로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로봇과 살기 위해서 로봇이 하지 않는 예술, 커뮤니케이션, 소통 이런 부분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어, 세계를 우선 만들었죠. 어, 그 대학의 특징은 삼무 교육입니다.
예.
예, 무학점, 무학년, 무티칭.
예, 예.
예, 아주 새로운, 아마 듣기에 보면 어떻게 학점도 없이 졸업하나 이래 할 수 있는데, 예.
예, 뭐 거의 뭐 저는 노자 철학을 지금 듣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지 않, 어, 그렇지 않습니다.
무위자연인데요, 거의. <laughs> 예, 그러면은 아무튼 그 무학점, 어, 무학년은 저는 이해는 가요.
<laughs> 네, 네. 무학년, 네.
근데 무티칭이라는 것은 조금 낯설긴 해요.
어,
가르치는 교수의 역할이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있습니다.
예.
아, 우리가 아, 정말로 그 우리 유럽의 오랜 어, 어, 대학 그 옥스포드라든지 캠브리지라든지 연구중심 대학은 대학원에서는 안 가르칩니다.
예. 예.
예. 왜냐하면 가르치면은 그 성, 그 가르친 사람의 능력만, 지식만 습득이 되잖아요.
예.
그 한계를 뛰어넘는 게 우리가 창의 천재 아니겠습니까?
예, 예.
어, 케이팝이라 그러면 케이팝을 가르칠 수도 있지만 바로 학생을 무대 위에 세워서 그 예를 들어서 우리 석좌 교수 김인순 가수를 우리 교수로 모시고 왔고, 뭐 모시고 왔죠.
예. 예. 인순이 씨가 석좌 교수로 오셨군요.
예, 예. 그래서 그분은 가르치는 것보다도 직접 무대에 서서 어, 멘토 역할을 해주겠다.
어, 예. 예.
예, 대학생한테 성악을, 발성을 가르친다?
예.
쉽지 않잖아요.
음, 예.
예, 그래서 어, 안 가르치는 게 아니고 옆에서 그 학생들이 잘못된 부분 멘토 역할을 해준다.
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필수 교과목도 특색이 있던데요. 제가 이게 교과목 보면서 음. 총장님, 저도 다시 동명대학교 입학하고 싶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네.
고전 읽기는 물론이고 외국 노래 부르기, 또 주식 투자라는 부분도 있고요.
네.
선택 과목에는 등산, 요트, 경비행기, 뭐 승마, 다양한 영역을 음.
승마. 어, 맞습니다.
섭렵할 수가 있을 텐데 이런 과목들을 교과목으로 이제 선정한 이유도 있을 테고 학생들에게 뭔가를 좀 심어주고자 하는 총장님의 의도도 엿보이는 것 같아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그게 우리가 무학점, 무학년이라 하니까 이게 그저 학생을 받아서 그저 놀이만 시키는 그거 아닙니다.
예.
그 고전 읽기는 우리가 고전을 읽음으로 해서 그 시대에서 미래를 바라보는 어떤 상상력이 동원되잖아요.
예. 네. 예.
미국에 있는 좋은 대학들은 한 백육십 개 이상은 고전 읽기 백 권이 의무화돼 필수입니다.
필수 과정이더군요. 예.
그리고 세인트 존스 대학이라는 사 년제 대학입니다. 거기는 고전 읽기 백 권만 커리큘럼이 전부입니다.
맞아요. 예. 없더라고요. 저도 그걸 살펴봤는데 토론하고 서로 예, 고전 읽기 하면서 그 과정이 대학 사 년간의 전 과정이라고.
다른 거 없다고. 예. 고전 읽기하고. 네, 네. 전부입니다.
예.
그런데도 취업이 백 퍼센트 되잖아요.
예.
예, 그래서 기초, 우리가 이야기하는 삶에 있어서 기본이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스포츠, 뭐 요트라든지 어, 파라글라이더라든지 철인 삼 종, 수영, 뭐 승마, 어, 이런 것들은 본인이 선택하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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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그래서 일 학년 들어오면 반드시 두 과목을 해야 됩니다. 그 외에는 전부 자기가 어, 사 년 동안 하면 돼요.
예.
일 학년 때 반드시 해야 될 과목이 어, 재무제표 작성, 그 다음에 이 학기 때는 주식 투자, 주식을 우리가 줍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재무제표는 뭐냐면 부모한테 받은 돈은 부채, 아르바이트를 해야 돼요.
예. 예.
아르바이트를 해서 벌은 돈은 수입.
예.
그래서 육 개월 동안 재무제표를 짜서 내면 그게 학점이에요. 삼 학점을 뭐, 뭐죠?
실제로 자기 경영을 하는 거네요. 예.
그게 이제 pass or fail입니다.
예.
그게 우리나라에는 학점을 안 주고 졸업을 할 수는 없어요.
예.
이렇게 기, 최소가 백십 학점 받아 나가야 돼.
예.
그 대신 A, B, C, D, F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등급을 나누지 않고, 그러니까 이수했느냐, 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바로. 마, 맞아요.
성공과 실패로 나눈다는 얘기죠.
예, 예.
예.
그래서 주식 투자 같은 경우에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해서 A 주는 게 아니고, 그래서 육 개월 동안 왜 그 주식을 샀고, 그 다음에 왜 사고 팔았는지 뭔가 포트폴리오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예.
그걸 보고서로 쓰면은 그게 바로 삼 학점 패스가 되는 겁니다.
예, 예.
예, 잘하고 못하고 돈을 꼬랐다고 해서 뭐 이렇다고 해서 <laughs> 못 했다, 그거 아니잖아요.
예.
예.
그 두잉대학 어떻게 보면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또는 무한 경쟁 시대에 가장 어울리는 그런 교과 모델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참 실용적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반면에 한편 이제 상아탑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대학 본연의 역할을 생각했을 때는 순수한 목적에서 조금 퇴색된 게 아니냐 이런 생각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대학이 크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연구중심 대학이 있고, 그 다음에 교양 학부 중심 대학이 있고, 그 다음에 인력, 직업교육 이 년제 있잖아요.
예. 예.
커뮤니티 칼리지.
예, 예, 예.
미국식으로 하면은 연구중심 대학, 교양 학부 중심 대학.
음.
그래서 우리 동명대학이 지향하는 거는 연구중심이라기보다도 어, 쉽게 이야기하면 실천적 인재를 기르겠다.
예. 예, 예.
물론 어, 연구를 통해 가지고 원천 기술을 개발해서 우리의 과학기술을 진보시키는 대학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예.
근데 우리 동명대학은 그런 대학과 경쟁을 해서 이 학력 인구 급감 시대에 살아남기 어렵지 않겠나.
예.
우리 대한민국의 교육의 문제점, 모든 대학이 서울대학을 따라가려고 해요.
예.
그리고 교육부가 줄 세우기 해서 모든 어떤 뭐 어떤 사업단을 해서 평가, 어, 이게 지금 문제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역마다 그 산업의 특성이 있고 지역의 특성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지자체에다가 교육의 어떤 예산을 줘서 권한을 주고, 그래서 지자체와 그 대학의 도시의 특성에 맞는 대학이 만들어야 학생들이 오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우리는 아까 얘기한 대로 실천적 인재를 기르는, 그다음에 이 부울경에 맞는 어, 산업의 특성에 맞는 그런 전공과 학생을 길어내는 대학으로 지향할 겁니다.
예. 완전한 차별화를 선언하신 거예요.
맞습니다.
예. 근데 아까 그런 뭐 체험학습 외에도 그 커리큘럼 중에 고전 읽기는 강조를 하셨는데 음.
특성화 중에 특성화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지금 계획을 갖고 계신 걸로 아까 말씀을 하셨어요.
네.
일단 삼십 분은 기본적으로 읽어야 되는 거예요.
삼십 권은 모든 학생이 그게 이제 내년에 구십 명이 들어옵니다.
예. 예.
다 반드시 읽어야 됩니다.
예.
읽고 그걸 평가할 필요가 없습니다. 본인이 독후감을 써내면 되는 겁니다.
멘토하고 이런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토론할 수 있는 여건은 또 만들어지고요.
어, 물론 맞습니다. 그리고 토론도 하고, 예, 예.
예.
그리고 사 년 동안 칠십 권을 더 읽으면은, 어, 십 학점을 가져갑니다. 열 권에 일 학점입니다.
예.
예, 그게 학점 은행식이라고 보면 되겠죠.
예, 예.
서른 권은 필수, 삼 학점.
예. 완전한 자기주도 학습이네요, 정말.
그렇죠. 자기 그렇게, 어, 어댑티브, 어, 뭐 본인이 주도하는 거죠.
예. 그죠? 예. 본인이 설계를 하는 거 아닙니까? 교육 설계를.
설계를 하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우리가 그 영어, 일본어 가르쳐 가지고 하기가 어렵잖아요, 문법을.
네. 쉽지 않죠.
그래서 노래 부르기를 합니다. 그리고 노래 부르기 서른 곡을 하면은 삼 학점 필수입니다.
예.
백 곡을 하면은 십 학점.
네.
그리고 노래를 뭐 영어 노래를 하든지 스페인어 노래 하든지 그걸 본인이 하, 알아서 하라.
<laughs> 어. 아니, 그러면 가사를 다 외우게 되니까.
어, 유튜브에 올리면 됩니다. 예.
어.
뭐 누구 우리가 평가하고 그렇지 않습니다.
야, 이 진짜 이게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네, 총장님.
<laughs> 예.
제가 이제 그 과목 중에 등산이 있어서 총장님도 좋아하시는 요트라든가 등산,
백 대 명산. 최근에 제가 이제 백 대 명산 완등했죠.
예, 경비행기도 최근에 뭐 안타까운 사고 소식 좀 전해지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경비행기에도 저 조종 면허를 갖고 계시죠?
예. 예, 조금 전 면허는 제가 없는데 제가 어, 학교 다닐 때 비행기를 만들어서 탔다고요.
총장님께서. 아, 예.
그 당시에는 조종 음, 필요 없습니다.
예. 아, 비행기를 만들었다고요?
만들었죠. 그다음에 저는 엔진이 없는 비행기를 몰고 이천 미터 상공까지 올라갑니다.
네.
경비행기는 보통 천오백 미터까지 제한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어, 지금 제가 어, 경비행기 조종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자격증이 있어야 어, 학생을 가르칠 수 있으니.
예.
예.
그래서 어쨌든 동명대 상공을 최근에 한번 쭉 돌아보셨고, 예.
부산을 한 바퀴 돌았죠.
그다음에 또 등산은 홍천에 있는 팔봉산에 오른 사진을 제가 봤는데 대한민국 백 대 명산을 완등하셨다면은,
완등했죠. 그래서 백 대 명산을 오르면은 십 학점 주고요.
예.
서른 개는 필수입니다. 사 년 동안.
음, 예.
그리고 산만 오르는 게 아니라 산에 오르면 뭔가 느낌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 산에.
예.
그리고 그 산에는 역사가 숨어 있지 않나요?
예.
절도 있고.
음.
어, 그런 역사 이야기를 찾아내서 그걸 이제 그, 그 책 뭡니까?
보시죠. 예. 예.
예, 보고서로 쓰면은 그게 그만 삼 학점이 나옵니다.
예. 산을 그렇게 고찰하고 산에 가서 그 있는 그 명승지, 유적지라든가 그런 절들을 그 역사를 알게 돼도 한 역사의 환액을 배, 배우는 거죠.
맞습니다. 또 지리도 공부가 되고, 제가 전국 백 대 명산을 타면서 안 다닌 데 없잖아요.
예. 그렇죠. 예.
울릉도 성인봉은 제가 세 번 올랐습니다.
예.
<laughs>
그런가 하면은 또 저 요트를 타고 또 그렇죠.
울릉 독도 갔다 왔죠. 작년에.
어, 깜짝 놀랐습니다.
광복 칠십오 주년. 저 대학교 다 한 거죠. 그 당시.
아, 그 지금 이제 어, 총장님 스스로 느낀 바가 있어서 이 부분을 학생들에게도 주고 싶은 마음에 결국에는 이런 과정을 만들었다고 봐야 될 텐데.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 Do ing 대학은 아무나 카피 안 될 겁니다. 아, 왜냐하면은 아, 참 괜찮다 생각이 들겠지만 과연 이걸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
예. 예.
쉽지 않잖아요. Do ing 과목이 한 칠십 개 과목이 거의 제가 체험을 하면서 대학 시절 젊을 때부터 해온 어떤 그 과목들입니다.
예. 음. 저는 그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인간의 여러 가지 그 유형 분류 중에 호모 루덴스적 기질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놀이하는 인간. 결국에는 놀이를 통해서 인생 자체를 즐기면서 많은 것을 습득한다는 것은 이만큼 좋은 효과적 교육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러한 시도 자체를 동명대에서 어, 전 총장께서 하고 계신다.
맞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어떤 뭐 힘들다 이렇게 공부라고 생각하지 말고 게임이라고 생각하자는 거죠.
예, 예. 아까도 말씀 주셨습니다만 이수 여부를 성공과 실패로 나누셨어요.
그렇습니다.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 doing에 걸맞게.
네.
그런데 여기서 제가 여쭙고 싶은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총장님께서는 성공과 실패 어떻게 분류하시겠습니까?
학생 스스로 판단하게 합니다.
예.
아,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모델 워킹도 한 과목이 있습니다.
예.
우리가 무대 위에 가서 모델 자연스럽게 걸으면 그게 얼마나 자기의 어떤, 어떤 어, 표시 아니겠습니까?
예.
종합예술이라고요.
예.
유튜브 크리에이터도 종합예술입니다.
예.
그래서 그걸 학생들이 평가하게 하면 됩니다. 예, 그래서 그걸 A, B, C, D, E, F 굳이 그 점수를 줘서 학생을 서열화시킬 필요가 없다.
예. 음. 예.
우리가 지금은 못했지만 언젠가는 잘할 수 있지 않나요?
예.
예, 그리고 못하고 잘하고 그 차이가 뭔데? 그게 doing에서.
음. 음.
그 doing에는 나는 서열이 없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어, 결국 이런 생각이 드네요. 에, 성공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실패 이후에 끊임없이 도전할 수 있는 그 마음가짐을 갖고 있음이 성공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자신감, 성취감, 도전.
예, 알겠습니다. 예, 진취적인 대학의 모습 또 새로운 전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좀 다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결이 좀 다른 얘기입니다. 학령 인구가 감소한다는 말씀 많이 드리고 있는데 대학의 위기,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피부로 느끼고 있고요. 수도권과 국립대를 포함해서 모든 대학의 정원을 동률로 감축하자, 이런 제안을 하셨어요.
네.
내용을 좀 이야기해 주십시오.
작년 출생자가 이십칠만 오천 명입니다.
예,
아, 올해 입학 정원이 오십오만 명입니다. 그네들이 십팔 년 후에 대학을 들어옵니다. 전부 다 들어오도 대학 두 개 중에 하나가 없어져야 되잖아요.
그렇군요.
근데 출생자가 다 대학에 들어올 수가 없잖아요.
예,
보통 오이시디 국가 사십 퍼센트 출생자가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십칠만 곱하기 영 점 사 하면 십만이거든요.
예,
그럼 지금 대학 열 개 중에 여덟 개가 없어져야 되는데, 그러면 수도권만 대학 살고 지역에 있는 대학이 다 문을 닫을 경우에 지역의 경제, 생태계가, 삶의 생태계가 무너지지 않나요?
네, 예,
그래서 동률로 줄여야 우리가 국가가 균등하게 발전되고 삶의 질이 우리가 부산에 있으나 어디 섬에 있으나 똑같이 헌법에 보장된 삶의 질을 우리가 어, 향유할 수 있지 않나요?
예.
그걸 헌법에서 보장해주고 있는 걸 하자는 겁니다.
예. 예.
국가 균형 발전은 어, 교육 균형 발전에서 이루어집니다.
예.
부산에, 포항에 대학이 없을 경우에 포항시에 포스텍이 없을 경우에 포항공대 없으면 그게 포항시의 우리가 상상이 됩니까?
예.
마찬가지죠.
예.
예, 그래서 어, 지역을 살리기 위해서는 전국에 있는 대학이 골고루 지금 어, 줄여야 된다.
예.
그렇지 않으면 한국의 미래는 없다. 그렇게 제가 이야기한 거죠.
알겠습니다. 일리가 있는 말씀인 것 같고요. 저도 공감하는 부분인데 이외에도 또 공기업 선발에 지역 인재 비율을 오십 퍼센트 이상 늘리는 그걸 이제 법제화하자 이런 얘기도 하셨죠.
그게 이제 핵심도시법이죠.
아, 혁신도시법.
예, 핵심도시법이 있고, 그다음 지방대 육성법이 있고, 아, 그 두 개 동시에 지금 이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지, 어, 지방대 육성법은 이미 통과돼서 이제 발효가 될 거고, 어, 지방도시 육성법에는 다양한 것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어, 뭐 의전원, 그다음에 약대, 간호대, 그다음에 전문대학 이런 데 지역 인재를 할당을 주자.
예. 예. 예.
에, 그래야 지역에 인재를 묶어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예.
만약에 할당이 모자란다고 한다면은 타 대학에 가서 졸업한 친구가 여기에 할 경우에 또다시 이제 받아주는 거고, 그다음에 지역 아까 어, 어, 핵심도시법은 뽑을 때 오십 퍼센트를 뽑자, 지역 인재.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두 번째는 아직까지 예, 예, 공기업에서 예.
대학이나 공기업이나 똑같이 오십 퍼센트. 이게 오십 퍼센트라는 숫자가 지역 할당이 그렇게 뭐 저는 편파적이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죠.
지금 한 이십 몇 퍼센트로 지금 시행되고 있죠.
조금씩 조금씩 늘려와가지고 지금 삼십 퍼센트 육박하고 있는데 조금 더 오십 퍼센트까지 늘리자는 얘기인데, 예.
예, 네, 네, 네. 까지 이미 뭐 발의돼서 아마 통과 직전에, 시행 직전에 있습니다.
점진적으로 시행해 나간다면은 어렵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 또 이렇게 하지 못할 이유가 없다.
그렇습니다. 음.
이런 생각도 드는군요.
그래야 수도권에 있는 학생들이 내가 공기업에 가기 위해서 지역에 올까이지 않겠습니까?
예. 예. 어, 뭐 총장님께서는 아시는 분들 많이 아시겠습니다만은 동남권 광역연합에 상당히 관심이 높으셨고 일정 정도 역할도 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이제는 이 부분이 이제 부울경 메가시티로 구체화되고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부산, 울산, 경남들의 대학들, 집단 지성이라고 하는 이 대학들의 역할도 분명히 중요하다 생각이 들어요. 어떤 준비를 해나가야 됩니까?
우리가 대학 열 개 중에 앞으로 한 십 몇 년 후에 여덟 개 없어져야 되는데, 에, 서로 국립대학, 사립대학 서로 연합하는 길을 열어주자.
예. 예.
이게 이제 지역혁신, 대학 중심 지역혁신 플랫폼 사업이거든요.
예.
어, 그래서, 어, 올해 부울경이 하나로 가기로 돼 있는데 부산은 합류를 못 했습니다.
예.
경남이 작년에 먼저 선발이 됐고, 어, 올해 에, 이제 울산이 이제 합류를 했고, 어, 그래서 내년에 우리가 새로운 어, 단독 어, 국가 어, 어떤 사업을 받아서 부울경이 대학 핵심 플랫폼 사업에 가야 됩니다.
예. 예.
이게 아까 어, 교육 분권이 아, 지역 분권으로 바로 이어진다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대학이 지금 소멸되어 있는 이러한 어, 시점에 대학끼리 서로 경쟁해서는 안 된다.
네.
서로 공유대학을 가자는 거죠. 에, 그래서 어, 같은 전공이 있으면 같은 교수도 같이 쉐어하고 또 시설도 같이 쉐어하면서 이 강의 있으면 인터넷, 요즘 인터넷 온라인 수업이 대세잖아요.
예. 예. 예.
서로 듣고 어, 서로 또 같이 또 학생, 어, 교환 학생도 하고 반드시 가야 된다고 봅니다.
예. 네. 소비자를 학생으로 규정했을 때는 충분히 그럴 만한 이유가 있고 설득력이 있는데 문제는 음. 이제 대학 구성원들 사이에서 의견이 엇갈리는 부분이 있어요. 대학 내에서는 이제 내부적 반발, 에, 물리적 통합에 대한 거부감 약간 있는데요.
쉽지 않죠.
이런 부분은 어떻게 좀 에, 예,
물리적 통합은 쉽지 않겠죠. 지금 이제 부산 대학과 부산 교대가 아, 뭐 통합을 하기 위한 논의를 해보자고 엠오유를 맺었는데 그 지금 교대 동문회 측에서 시끄럽지 않나요?
예,
예, 그래서 어, 지금 머지않아 대학이 문을 닫아야 됩니다.
예, 예, 예,
대부분의 대학이. 이런 시점에 우리가 먼저 어, 변해야만이 살아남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가진 사람들이 먼저 제도권에 있는 사람들이 미래를 볼 줄 알아야 되고 양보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예.
예. 그 아마 변화질 거라고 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어, Do-ing 대학의 새로운 모습 어떤 모습으로 구체화될지 저희들도 지켜보겠고요. 마지막으로 어, 총장님께 이 질문 하나 드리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네네.
어, 저도 이제 교육학을 전공을 해서 나름대로 교육학에 대한 제 소명이라든가 제 신념을 갖고 있는데 총장님 그 교육계 몸담고 있으시면서 또 두 번의 총장 지금 하고 계신데 어, 교육 철학 궁금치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철학을 갖고 계십니까?
어, 뭐 제 교육 철학은 두잉대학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아, 실천하는 인간.
예,
예, 그래서 이 대학이 예, 중심은 학생이어야 됩니다. 아, 그래서 대학의 핵심 가치는 학생의 미래가 돼야 된다.
예,
그래서 학생의 미래를 만들기 위해서 모든 성장할 수 있는 커리큘럼이 짜져야 됩니다.
예,
단순히 연구를 해서 학생들을 하나의 연구원으로 어떤 하는 것도 필요하겠지만은 그것보다는 총체적으로 우리 대학의 어떤 대학마다 그 성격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학생의 수준도 다르고. 그래서 학생의 미래를 핵심 가치로 두고 학생의 성장에 어떤 커리큘럼을 둬야 된다는 게 제가 생각하는 교육의 철학입니다.
예, 예, 예. 저도 가끔씩 동명대학교 가보면은 참 캠퍼스가 좋더라고요. 네, 푸른 자연 속에서 공부하는 학생들 보면 참 보기가 좋던데 앞으로 이 교육 어, 새로운 시험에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캠퍼스 참 좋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